그런데 뭔가 심상치 않은 표정의 태원신당. 어떤 큰 문제가 생긴 걸까? 그런데 갑자기 망자가 몸에 실린 듯 힘없이 쓰러진다. 괴로운 듯 비명을 지르고 당장이라도 숨이 넘어갈 것 같은데 마흔이라는 젊은 나이에 스스로 끝을 맺은 아들.
왜 갔어?
고통 속에 떠난 망자의 고통이 전해지고.
엄마 나 추워. 엄마 나 추워. 엄마 나 추워.
엄마는 매일매일 죽고 싶었어.
미안해.
너 보려고.
엄마 보고 싶어. 엄마 보고 싶어.
아, 똑똑한 우리 아들 어떡해.
엄마 보고 싶었어.
얼마나 똑똑했는데 어떡해.
무서워.
그래, 무서워.
나 이상한 거 틀려. 누가 나 때렸어.
절에 갖다 놔서 그래, 절에 갖다 놔서. 누가 때렸어?
나 괴롭혔어.
누가 괴롭혔어?
나 병신 아니라고.
네가 병신이야.
나 정신병자 아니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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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나만 죽으면 끝나는 줄 알았단 말이야.
네가 죽으면 뭐가 끝나, 이놈아.
나만 죽으면 끝나는 줄 알았단 말이야.
죽으면 뭐가 끝나, 끝나기는.
엄마 나 보고 싶었어?
그걸 말이라고?
엄마 나 보고 싶었어? 엄마 나도 얼마나 나 눈치 받을 줄 알아? 아저씨도 잘해주고 엄마도 잘해주고 했는데 나 눈치 봤어.
왜 눈치를 봐? 왜 눈치 봐? 왜 눈치 봐?
내 아빠 아니니까 난 내 아빠였으면 좋겠었어.
이놈 새끼야. 그래서 맨날 경찰서에다가 아빠 바꿔달라고 그랬어?
아저씨가 아저씨가 어, 내 아빠였으면 좋겠단 말이야.
그래서 경찰서에서 맨날?
근데 내 아빠 아니니까.
괜찮단 말이야. 아저씨는 다 아빠 노릇 했단 말이야.
돈만 잃고 엄마한테 효도도 못 해주고 아무것도 못 해줘서 내 입으로 내 입으로 어떻게 돈 갚아달라 그래.
엄마 그 상관없어. 너만 살렸으면은 그 돈 하나도 안 아까워.
내 입으로 어떻게 돈 갚아달라 그래. 그래서 죽었죠.
그런 얘기를 왜 해, 이 새끼야.
엄마, 나 이제 우리 다 그거 잊자. 나 이제 한도 없고 원도 없고 이제 간다. 엄마 그만 괴롭히고 나 간다고. 그래 우리 엄마 더 편하니까. 나 이제 나 이제 갈 수 있어.